안녕하세요. 생각 그레이드입니다. 오늘은 저가교환 절세법에 대한 내용을 같이 보려고 합니다. 이 글은 한국경제신문 김소영 기자님이 쓴 기사인데요. 서울에 시가 십억 원 아파트를 보유한 A씨는 최근 집을 매도하고 경기도로 이사하려다 마음을 접었습니다. 서울 집을 처분하고 남은 차액을 자식에게 물려주자니 수천만 원에 달하는 증여세 부담이 컸기 때문입니다. 최근에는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어 원하는 가격으로 집을 거래하기도 쉽지 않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던 중 A씨는 아들이 보유하고 있는 경기도 신도시의 육억 오천만 원 정도의 집과 자신의 서울집 소유권을 교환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삼억 오천만 원을 사실상 아들에게 증여하게 되지만 증여세는 한 푼도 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차액 삼억 원까지는 증여가액 합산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최근 몇 년간 집값이 급등하면서 자녀에게 집을 증여하는 사례가 많이 발생하였습니다. 이때 고액의 증여세를 무는 경우가 많아 부담이 큽니다. 하지만 자녀에게도 집이 한 채 있다면 세액 부담은 크게 줄어듭니다. 상속세 및 증여세법 제삼십오 조에 따르면 가족 간 집을 교환할 때 차액의 삼억 원 혹은 시가의 삼십 퍼센트 중 적은 금액은 증여세 과세 대상에서 제외되기 때문입니다. 만약 시가 팔억 원의 집과 오억 원의 집을 가족 간에 맞바꾼다면 팔억 원의 삼십 퍼센트인 이억 사천만 원까지 증여가액에서 빠집니다. 십오억 아파트와 십억 원 아파트 소유권을 교환할 때 십오억 원 아파트의 삼십 퍼센트는 사억 오천만 원이지만 삼억 원까지 증여가액 제외가 인정됩니다. 자신의 십억 원 집과 아들이 소유한 육억 오천만 원 집을 교환하는 A씨의 경우 차액 삼억 오천만 원 중 삼억 원까지는 증여세가 부과되지 않습니다. 증여세 과세 대상은 오천만 원이지만 이마저도 부모 자식 간에는 십 년 동안 오천만 원까지 비과세로 증여할 수 있다는 조항을 활용해 증여세를 전액 내지 않게 됩니다. A씨 부자가 각각 일 가구 일 주택으로 이 년 이상 거주해 양도소득세 비과세 요건을 채웠다면 양도소득세도 내지 않습니다. 결국 A씨는 두 집에 대한 취득세만 내면 증여세와 양도세를 내지 않고 삼억 오천만 원가량의 차액을 자식에게 물려줄 수 있습니다.
같은 돈을 현금으로 증여했다면 사천팔백오십만 원의 증여세가 발생했을 것입니다. 주택을 맞바꿀 때는 미리 감정평가를 받아놓는 것이 좋습니다. 현행 세법은 거래가액이 불분명할 경우 주변 매매가 등 유사 매매 사례가를 기준으로 차액을 계산하지만 감정평가 가격이 있으면 이를 우선 적용합니다. 다만 서로 가액이 다른 주택을 교환할 때 양도세 계산에는 주의해야 합니다. 아버지가 갖고 있는 십오억 원 집과 아들이 소유한 십억 원 집을 맞교환하는 경우를 가정해 봅시다. 굳이 따지면 아버지는 십오억 원 집을 십억 원을 받고 매각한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일 가구 일 주택 양도세 비과세 기준인 십이억 원 이하에 해당돼 이 년 거주 요건만 채우면 양도세를 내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과세 당국 판단은 다릅니다. 실제 주택 가격인 십오억 원을 처분 가격으로 간주해 여기에 대한 양도세를 매깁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서 받은 십억 원의 주택이 향후 십오억 원을 처분할 때도 계산 방식은 같습니다. 아버지로서 원래 본인이 갖고 있던 십오억 원 주택을 처분해 십억 원 주택을 받은 셈이므로 주택 매수 가격을 십오억 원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세 당국은 소유권 교환 시점의 주택 가치인 십억 원을 취득가로 보고 처분가인 십오억 원과의 차익을 계산합니다. 반대로 십억 원의 집을 아버지에게 넘기고 아들이 받은 십오억 원의 집은 교환주택 가격 십억 원의 증여세를 낸 이억 원을 인정받아 취득가액이 십이억 원이 됩니다. 오억 원의 차익 중 삼억 원의 저가 양수를 제하고 나머지 이억 원에 대해 증여세를 내면 취득가액에 이를 더할 수 있어서입니다. 오늘은 저가 교환 절세법에 대한 내용을 같이 살펴보았는데요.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의 생각도 업그레이드 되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생각 그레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